안녕, 배하, 배하, 배하. 얘들아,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나 혹시 뭐 좀 달라진 거 없니, 얘들아? 살찜? 뒤진다. <laughs> 아니, <laughs> 진짜 모르겠어, 얘들아? 이렇게 많이 바뀌었는데? 슬슬 정체를 공개하는 수밖에 없나. 나와주세요.
타나, 타나, 아, 아, 배, 배, 배하.
다나가 아닐 텐데. <laughs>
<laughs> 아니, 내가 배샘님의 탈을 썼지만, 어, 이렇게 빛나는 미모를 못 알아본단 말이야?
모두리랑 목소리 진짜 안 어울린대요. <laughs>
<laughs> 현단아님이 멜리고의 왕자를 계승하셨습니다.
뭔 소리야?
네, 저는, 아, 좀 빠져주세요. 이제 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가서 누워서 과자나 드세요.
오, 오, 진짜 그럽니다. 오.
오늘은 필더세임의 홍보 마케팅 사원 배제임입니다. 아, 배째. 오늘은 배세임 아니고 배째임이니까 제임님이라고 잘 불러주셔야 돼요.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여기 반말하는 세계잖아요. 나 이제 반말한다. 아, 몰라, 배째. 배째임이야, 나. 돈에 하면 애뀨 리액션도 해주시냐고요?
<laughs> 해줘야지. 만 원 도내하면 당연히 해줘야지.
아, 배째. 채 한번 해보라고? 이리 가까이 와봐. 와봐, 와봐. 난 오늘 네 시간만 방송하고 도망치면 돼. 뒤처리는 내일 알아서 하시겠지. 아, 몰라, 배째. 공포게임 해달라고? 돈 내놔. 얼마 줄 거야? 오는 게 있어야 가는 게 있지. 어? 얘들아, 또 보고 싶었던 거 있어? 내가 다 보여줄게. 배세임님이 안 해주는 거 다 말해봐. 배를 펑펑 치면서 아, 이거 뱃살임이라고 해달라고? 이거 진짜 소리 잘 필터링 해서 해줄 알았지? 난 너희들 센스 믿는다. 아, 배부르다. 이거 내 뱃살임. 아, 배째. 일단 항아리 게임을 먼저 할 거야. 참고로 얘들아, 나는 항아리 게임을 정말 잘하니까 기대해도 좋아. 이게 제가 이걸 해본 적이 있, 있... 자, 여러분, 이런 게임은 침착하게 하면 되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천천히
Starting up.
요렇게
If you're not ready for that, then what you're about to go through might be too much. Feel free to go away and come back.
톡, 다시 이쪽으로 요렇게
Alright, but thanks for even your mistakes.
홧!
This game is a homage to a free game.
핫!
B games are rough assemblages of objects.
밀고 땡기고 아우!
Designers slap them together very quickly and
핫!
자, 여기가 사실 조금 어렵거든?
Anyway, when you start Sexy Like That, you're standing next to this dead teddy that blocks the way to the entire rest of the game.
근데 집중하면 쉬워. 내가 춤은 졌지만 게임은 내가 잘하지. 이게 어떻게 가는 거였더라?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건가? 올라가지나? 안 되네. 헛! 칫! 오케이, 자. 안 돼!
Ugh, you got a lot of...
원래 이런 게임 할 때 태초마을은 한 번씩 들러줘야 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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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깎아, 깎아, 깎아. 끝을 깎아서 좀 짧게 만들어. 걸리기 좋게. 좀만 더 깎아. 됐나? 좀만 더. 오, 됐다. 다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게임. 자, 호잇! 어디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내 귀가 잘못된 거겠지. 설마 누가 누워서 과자 먹으면서 비웃으면서 나를 보고 있겠어? 자! 아이, 진짜 내려가는 게 목표냐고? 활! 활! 아! 나이스! 우와!
Sorry about
세임아, 태초마을이야.
저도 언젠가 케임님이 방송하는 걸 옆에서 관전하면서 이렇게 한마디씩 거둘 수 있는 그런 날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배째. 얘들아, 힘을 줘! 배째임한테 힘을 줘!
얘들아, 나 오늘 뭐 바뀐 거 없어? 정답은 살찐 배세임인데. 야. 야! 누가 저런 거 만들어 오래. 아, 제정신인가? 이게 맞나?
But only trash culture.
까까 유령을 누르면 뭔가 힘을 받아서 올라가는 것 같아.
B games, B movies, B... The vertical wall here has a way of getting harder.
게임새는 예쁜데 배세임은 못생겼어요. 와, 배짜림!
If you anger them, you swing your hammer harder, and that can push you away from the
맞나? <laughs> 꼴 맞네.
저기가 맞는데 그러면?
태초마을이야.
괜찮아. 자, 나에게는 파워가 있어. 현단아는 배세임보다 귀엽다! 너무 귀엽다! 정말! 정말 귀엽다! 음.
<laughs>
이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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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뭔데?
digital culture is.
뱃살의 힘으로 이동하라고요?
A monstrous mountain of trash, the ash creativity's fountain.
나 배째임이라서 나는 뱃살 없어. 아, 배째. 이 상태에서 반대쪽으로 가면 돼. 호잇!
아, 왜 안 가? 엥? 올라가란 말이야. 올라가라는 말이야. 올라가라. 꼬라, 꼬라, 꼬라.
Now believe that you will ever feel better. But this is not true.
태초마을이야.
세임아, 태초마을이야.
아주 그냥 옆에다가 링크 틀어놓고 대기 타고 있었구만. 좋냐? 좋냐? 좋냐고. 좋댄다 아주. 이제 게임을 끕시다.
이 부 삼 부가 링피트인데?
아이, 그걸 말하면 어떡해요. 진짜 깎아나 먹어요.